코코 사랑해. 사랑해. 코코 사랑해. 어, 사랑해. 옳지.
어우, 잘하네.
사랑해.
코코 사랑해. 사랑해. 코코 사랑해. 사랑해. 오, 잘한다. 사랑해. 사랑해. 어우, 잘한다. 뭐하고 놀았어? 어, 여보세요? 형아, 나와서 놀아. 형아. 형아. 아이고, 잘하네. 어.
오, 잘한다.
코코 목욕해요. 어우, 잘하네. <laughs> 까꿍. 아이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야, 잘한다. 코코 잘한다. 영차, 영차. 요, 오, 너무 잘하는데, 우리 코코. 어. 코코 산책하러 나왔죠? 새소리도 들리네? 아이고, 이뻐라. 야, 그랬지. 새소리가 들리지? 어. 어. 코코, 밖에 나오니까 어때? 그러니까 좋아? 오, 그래. 여기 앞에만. 아유, 그래. 소리가 나지? 그치? 눈 동그래졌어, 우리 코코. 오, 우리 코코 눈 동그래졌어. 응. 코코 코 잘 거야? 코 잘 거야? 코 자. 코 자, 우리 애기.
사랑해.